지점토로 paper clay로 촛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어제 밤에 <laughs> 급하게 페인트하고 오늘은 varnish, finish, water base sealer, 저는 이거 조그만 거 샀고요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
One, two, three.
어젯밤에 테스트로 바닥을 해봤는데 이렇게 새틴 코팅 느낌으로 약간 노리끼리해지기는 하는데 어쨌든 느낌이 부드럽고 반짝거리는 느낌이 나쁘진 않아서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. varnish도. 우선 <clears throat> 첫 번째 코팅 해보겠습니다. 냄새가 좀 안 좋아요. 아이키아 좀 넓적한 초 있잖아요. 작은 초 말고. 그거에 촛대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가 깨지면서 촛대가 없어져서 답답하더라고요. 정전이 최근에 됐었는데 초를 여기저기 켜놔야 되는데 촛대가 없으니까 그거만 초만 밖에 두고 켜기엔 좀 위험한 감도 있고 촛대를 아이키아에 사러 가야 되나 했는데 또 오리지널 저희가 샀던 그 촛대는 요즘 안 파는 것 같아요. 그냥 <laughs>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답니다. 이게 이제 풀 같은 거라 희끄무리하게 표현이 되는데요. 어제 테스트 해본 결과 마르면 투명해, 조금은 투명해지고 약간 노란기는 남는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코트는 이걸로 칠해보겠습니다. 만일을 위해서 다른 varnish도 하나 더 사왔어요.
지점토가 다이소에서 사면 한국은 싸더라고요. 미술 재료가 그렇듯이 한국에서 사면 굉장히 싼데 여기는 어, 미술용품 파는 곳이나 이제 아마존에서만 사야 되니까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았어요. 첫 번째 코트 다 칠해 주었습니다. 새로운 바니쉬를 하나 이거는 사용해 볼게요. 제가 다른 산 거는 이거 세틴 아크릴릭 바니쉬인데요. 한번 써볼게요. 이게 더 투명한 것 같아요. 이거는 한 번 칠하고 두세 시간씩 기다리라고 써있어요. 마를 때까지. 아, 이게 더 투명하고 반짝반짝거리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마르면 다시 이걸로 칠해봐야겠어요. 역시 광택도 예쁘고 투명해져서 이 바니쉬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썼던 것보다는 이걸로 세 번 코팅해주면 예쁘게 초 받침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